어떻게 용산에서 일을 하는 행정관이, 그것도 현직 행정관이 이명수라는 사람의 정체를 알고도 이런 공천에 관련된 내밀한 얘기들을 할 수 있었을까? 처음에는 정무적인 관계에서 만났는데 갑자기 이명수 기자가 그 마성의 고향 패드립을 칩니다. 어디 사람이에요? 말투를 들어보니까 강원도 쪽 같은데. 오! 나 강릉이, 아이고, 제가 삼척이에요. 그 순간, 아이고, 그래요? 아이고, 동양이네. 이러면서.
분이 우리 강원도 쪽 사람 같은.
네, 강릉, 강원도.
내가 삼척이에요, 저도.
네. 아이고.
이명수 기자의 인간적인 매력, 아니면 그 목소리에 숨어있는 어떤 가스라이팅의 힘, <laughs> 들을 정말 전화를 하게 되면 술술술 다 털어놓고 있는 거예요. 솔직하게 얘기하게 되고 관계를 끊을 수가 없어.
얘기하고 싶어서.
막 뭔가 이 사람하고 통화를 하고 싶어서. <laughs> 그래서
그러니까 여사님한테 접근해가지고 7시간 통화하고.